식사합시다. 안녕하세요. 식사합시다. 오늘은 <laughs> 밥이 없습니다. 야채만 먹, 아, 단백질도 있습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컬러풀하게 놓고 앉아있냐고요? 자, 오늘은 관절에 좋은 음, 호박, 애호박입니다. 그리고 파란 건 미나리고요. 생미나리. 그리고 업진살. 왜 어디에 엎드려 있다 나오는지 모르지만 이, 얘 이름이 업진살입니다. 오늘은 저염식 합니다. 저염식. 요즘 제가 음, 관절 때문에 고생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어떤 요리 연구가신데요. 그 셰프님께 배웠어요. 애호박이 관절에 좋다. 단백질하고 같이 열을 가해서 먹거나 튀기거나 하면 훨씬 더 효과를 높이고 단호박이면 더 좋다고 합니다. 음, 관절 때문에 고생을 하는데 이렇게 먹으면 좀 더 그러니까 좋아지고 나쁘지 않은 사람도 먹으면 나쁘지 않게도 할 수 있고, 그래서 저도 먹지만 모든 여성분들이 다 드셨으면 좋겠어요. 오십 대 지나가면 다 아프잖아요. <laughs> 이제 고쳐가면서 살아요. 이제 감귤하고요. 집에 있는 거 그냥. 얘는 노란 파프리카, 빨간 파프리카, 그리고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사랑하시는 브로콜리. <laughs> 소스를 끼얹으면 좀 짜게 먹게 되잖아요. 막 밑에 흐른 것도 막 먹게 되고, 그래서 아예 조금 적당량, 정말 적당량만 따랐습니다. 소스는 뭐 본인이 좋아하는 거 어, 골라서 구매를 하시면 되니까. 요즘은 보통 슈퍼 가면 다 있잖아요. 우리나라도 소스가 입맛에 맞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진짜 밑간 살짝 조금 했어요. 그런데 음, 미나리가 있어서 보기엔 그렇게 안 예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런데 아삭하면서 그 미나리 향이 뭐 고기에 약간 고기 잡내도 안 나네요. 얘는 업진살. <laughs> 음, 호박하고 미나리가 들어서 그런가? 근데 아마 소금하고 후추하고 섞어지는 거 있죠? 그거 조금 살살 뿌렸거든요. 그러니까 밥이 없어도 밥 먹고 싶다 그런 생각 안 들게 진짜 약간, 약간만 했어요. 오늘은 저염식 하는 날. <laughs> 얘는 그냥 먹을래요. 얘도 빨강색은 노란색보다 훨씬 달아요. 파프리카. 겨울 파프리카는 특히 달죠. 에이에스엠알 한번 할까요? 정말 아삭거려요. 식감이. 달아요. 정말 달아. 음, 달달합니다. 이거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촬영을 합니다. 음, 이거 굽는 것도 영상을 좀 찍었는데요. <laughs> 음, 잠깐 조금, 너무 조금 이렇게 <laughs> 일 인분 하니까 뭐 재미가 없어요, 영상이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먹으면서 또 찍네요. 근데 제가 동영상은 편집을 못합니다. 뭐 잘라내기 정도만 <laughs> 해요. 그래서 음, 유튜브 같은 경우는 사진을 올릴 수가 없잖아요. 뭐 다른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는 글 올리고 영상 올리고 밑에 댓글에다 또 사진도 올리고 하는데 그건 좀 아쉽는데요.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먹는 식단은 신선한 야채, 약간의 단백질, 한 끼 식사로도 어, 충분할 정도의, 보통 양이 많으신 분들은 모자랄 수도 있어요. 전 적당히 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 정도도 전 충분한데 일단은 카메라를 켰지만 다 먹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관절에 좋은, 음, 도움을 주는 영상도 촬영을 했어요. 음, 물론 이제 트레이너님이 알려주신 영상 보고 그걸 했는데 그것도 올려드릴게요. 그걸 하시면서 저염식도 하시고, 음, 또 이제 관절에 좋은 보조식품, 약이 아니죠. 보조식품을 추천을 받았는데, 짜잔! <laughs> 이걸 홍보를 할 수 없으니까 짜잔! <laughs> 요렇게만 포장지가 진보라색도 아니고 아마 그렇습니다. 관절에 좋은 식품이에요. 근데 협찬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먹으면서 식품도 같이 먹고 운동도 병행하라 그래서 지금 어, 한 이 주일 정도 도전을 했습니다. 어, 사고 나서 어, 오른발을 수술하고 왼발, M, N쪽 다리를 정말 한 오 년 동안 열심히 부려 먹고 나니까 그 무릎이 관절이 닳았대요. 연골이. <laughs> 관절이 닳, 연골이 닳아서 아파요. 주사를 맞았는데 십만 원짜리 삼 년 전에. 삼 년은 안 된 것 같아요. 한 이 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효과를 다 했는지 요즘 또 진짜 환장하게 아파요. <laughs> 응? 진짜 젊, 젊어지고 내 청춘 좀 달리다. 저 혼자서도 이렇게 잘 놀아요. <laughs> 나중에 먹방을 하나. 오늘은 이제 또 메뉴가 메뉴이니만큼 제가 원래 음식 빨리는 못 먹어요. 얘도 한번 찍어 먹어볼까? 약간. 음, 맛있어. 빨리는 못 먹는데 맛있게는 먹어요. <laughs> 맛이 없는 건 안 먹거든요, 원래. <laughs> 음. 파프리카. 아, 아, 죄송해요. 예, 파랑, 이거 파프리카 아니에요. 브로콜리예요.
브로콜리 이게 네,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있잖아요. 꽃이 있으면 여기 팔뚝은 아닙니다요. 그거 다 버리시죠? 딱딱한 거. 거기에 영양가가 엄청 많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 저도 옛날에는 버렸죠. 뭐 딱딱해가지고 그냥 뭐 호미자루 같이 딱딱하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진짜 어, 끝부분을 한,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잘라내면 부드럽거든요. 그리고 껍질을 까고 지금 제가 먹은 것처럼 요 정도 굵기로 손가락, 새끼손가락처럼 칼질을 예쁘게 하셔가지고 걔를 먼저 데치면 돼요. 걔를 한 삼, 사십 초 정도 데치고 나서 브로콜리 꽃 넣으면 돼요. 우리 집이 너무 따뜻해가지고 <laughs> 미나리 미나리 한 다발 사가지고 잘라가지고 물보놨더니 세상에 이, 이, 이렇게 삼 일 만에 이렇게 컸어요. 진짜 거짓말 같죠? 얘 이제 하나씩 하나씩 <laughs> 잘라 먹어야 너무 양은 좀 허천나게 작네요. 혼자 밥상 켜고 하고 밥을 먹으면서 그냥 티비 보고 밥을 먹잖아요. 근데 카메라 켜면서 밥을 먹으니까 대화를 하게 되니까 누가 앞에 있다는 느낌? 똑같은 게 오래된 아가씨가 앞에 앉아있긴 하지만 어, 재밌네요. 나름. 그래서 먹방들 하시나? <laughs> 술 아닙니다요. <laughs> 연잎차입니다. 연잎차. 연차. 그냥 어, 이제 차처럼 아니고 조금 연하게 끓였어요. 음, 제가 강화, 강화 우리 정원아 선생님 농장에서 어, 예쁜 순만 삼 년 전에 따왔어요. 그래서 말린 다음에 채쳐서 덮는다 그러죠. 큰 웍에다가 한번 덮고 다 식힌 다음에 또 덮고 덮고 세 번 덮었어요. 그래서 고소하게 볶아, 볶, 그냥 덮는다 그러면 차를 덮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냥 볶는다고 하죠. 물 없이 그냥 마른 잎을 덮어서 차로 끓여 먹는데, 그렇게 해놓으면 예, 조그만 오차팩, 차팩 이렇게 팔잖아요. 거기에 조금씩 넣어서 여기저기 누구누구도 누구도 주고 후배들도 주고 <laughs> 정선이도 주고 <laughs> 정옥연이도 줬나? 김진주도 준 것 같고 내 동생도 주고 <laughs> 그래서 어, 나눴는데요.
아껴 먹고 있죠. 근데 좋으네요. 요즘 얘가 염증 때문에 고생해서 그런지 요즘 계속 끓여 먹고 있습니다. 연잎이 제, 아, 연, 연잎차, 연, 연잎차죠. 연차는 뿌리를 또 볶아서, 연근 볶아서 차로 해놓은 것들은 좀 더 구수하죠. 잎보다는. 우리 또 강화의 선원사 스님이 저 아파했을 때 연차를 보냈더라고요. 보내셨어요. 연잎차. 그거는 아끼고 있어요. 스님. <laughs> 감사합니다. 목사님하고 나눠 먹을게요. <laughs> 아, 어, 오늘 저염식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. 네, 맛있습니다. 그리고 속이 편안해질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고춧가루 안 먹었죠? 그렇게 짜거나 막 이런 거 안 먹었죠? 밥 안 먹었죠? <laughs> 그래도 야채를 많이 먹어서 충분한 포만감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. 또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. 오늘은 어, 휴대폰 액정이 이렇게 <laughs> 영상 자주 찍고 하다 아직 몇 개월 남았는데 영, 액정이 깨져서 오, 뭐 완전 망가질까봐. 이거 지금 새 폰이에요. 이렇게 날개 달린 폰. <laughs> 새 폰으로 오늘 받아서 영상 처음 찍어요. 그래서 음, 정말 화질이 좋은데요. 너무 적나라하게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엘땡땡이 정말로 카메라 하나 <laughs> 죽이네요. 음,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코로나십구를 좀 더 이겨내야 되는데 정말 지치네요. 아, 노래를 불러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진짜 우리는 뭐 프리랜서들 정부에서 뭐 어떻게 해주신다 하더니 어, 가봤더니 안 된다 하고 음, 일자리 구하고 있습니다. 일자리 좀 주세요. <laughs> 아, 알바도 구해보고 하는데 건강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열심히 저염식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음, 건강식품 관절에 좋은 보조식품도 먹고 화이팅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. 우리 좀 더 이겨냅시다. 여러분. 코로나 물러거라. 신축년 새해에 저염식 식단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소. 감사합니다. 아, 일월 십팔 일인가요? 아닌데? 팔 일인가? 아, 팔 일인가 봐요. 십구 일 내일이 또 스케줄이 있으니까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박수정 티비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얼굴이.